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기 좋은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한 기업의 재무제표만 봐서는 전체 그룹의 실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연결재무제표는 마치 가족의 가계부처럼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보는 개념인데요. 모회사, 자회사, 손자회사까지 전부 포함해서 진짜 돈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 실적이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연결결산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기업에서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지 이번 세미나에서 에스에이피 전문기업 에이에스피엔의 이희진 상무와 함께 알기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연결결산 업무 자체 아직 시스템으로 시스템 가기 전에 아까 연결재무제표를 만드는 과정을 얘기를 했었지만 대내적인 환경 변화가 좀 요즘 들어서 굉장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은 아이에프알에스가 나온 지가 이천구 년에 처음에 도입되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렀고 점점 점점 이제 안정화되면서 디테일하게 이제 영역까지 이제 규제가 강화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내부 회계 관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결국은 시스템 기반으로 결산을 하고 아까 말했던 알앤알들이 명확하게 구분돼서 관리되고 있는가.
음,
연결 결산 시스템도 그런 이제 통제 관점에서 들여다보겠다라고 하는 게 내부 회계 관리 제도, 연결 내부 회계 관리 제도인데, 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 저게 이제 기업의 투명성을 높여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죠?
네네.
네.
근데 이 부분이 아직까지는 이제 장, 재작년인가요?
음,
그 원래 올해쯤에 다 도입되는 거였는데 아직 이제 너희는 준비 안 됐어 해가지고 나라에서 유예를 해, 네.
음. 저 기준을 굉장히 확 낮춰, 낮추니까 기업들이 많이 반발을 많이 했죠.
유, 유, 유예를, 예, 유예를 해줘가지고 이십구 년하고 이천삼십 년으로 이제 조금 미뤄지긴 했지만, 어, 그렇다고 너무, 너무 또 많은 시간이 남아 있는 건 아니죠.
유예를 한 거죠. 네. 어.
한 삼, 사 년 남아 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음. 이 신문 기사에 보면 가끔씩 보면 공정거래위원회인가? 그런 데서 과징금을 기업에다가 뭐 이렇게 제대로 안 했다, 공시를 안 했다 해가지고 내부거래 제대로 안 했다 뭐 해가지고 과징금을 매기는 기사를 가끔씩 보거든요.
아, 네네. 예, 예.
이 연결결산이라는 거는 이제 모회사과 자회사가 있고 내부거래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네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정위가 또 그걸 또 잘 보나 보죠. 그런 것들을.
그렇죠. 네, 기업 집단 현황 공시라고 해서 주요 이제 우리나라의 큰 굴지의 기업들은 다 포함되어 있, 있는데 그 경우에는 연결결산보다 좀 더 범위가 큽니다.
어, 음,
아까 얘기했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의 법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계열사들 전체의 내부 거래를 다 올리게 돼 있는데 그걸 공시를 할 때 양쪽에서 다 올리라고 합니다.
음, 아, 네. 음. 모회사뿐만 아니라 자회사도?
예.
어,
그래 놓고 이제 틀리게 올리면 이제 혼내는 거죠.
아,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데이터의 정합성이 맞지 않으면 보고 자료가 이제 신뢰도가 없다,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 음. 공정위가 그렇게 좀 엄하게 하는 이유는 계열사 간에 뭔가 일감 몰아주기. 공정위, 공정위 관점에서 보면 공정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를 방지하려고 더 엄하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어떻게 보면?
아, 제, 제가, 제가 정책적으로는 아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어, 어, 어.
아, 네네.
예, 예.
중요한 거는 그걸 관리하는 과정을 시스템화하라는 거죠.
음, 음. 그러려면 모회사와 자회사 간의 어떤 기준 정보라든지 뭐 이렇게 마스터 데이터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딱 표준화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먼저, 예.
네네. 뭐 제품 단위까지 내려가거나 뭐 그런 경우에 이제 결국은 또 관리 목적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경영진이 실제로 보고자 하는 니즈의 연결 데이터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런 데이터들은 사실 공시보다도 훨씬 더 디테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인, 감사하는 데이터 이상으로 실제로 내가 이 제품을 여러 법인을 거쳐서 고객한테 인도가 되는데 그 모든 비용들이 제품 하나하나에 모-, 녹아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연결 총가 개념이겠죠.
네.
그러면은 실제로 내가 이 마우스를 팔아가지고 얼마를 버는지는 중간중간에 내가 일-, 일단 별도 입장에서는 이 마우스를 생산한 법인에서는 매출을 발생시켰고 판매 법인에게 넘겼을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러면 그 것만 가지고 아니 이걸 내가 얼마짜리 벌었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실제 고객한테 인도되면서 그 사이에 사이에 또 비용들이 계속 추가되는 개념일 거니까요.
음. 네네. 어. 음.
그래서 연결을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 프로덕트의 원가를 알아서 그러면 수익성을 분석을 연결 기준으로 해야 맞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group reporting 같은 솔루션들이 들어와서 이알피 안에서 같이 돌면서 최종적으로 이걸 분석 자료를 만들어내야, 단순하게 감사 목적이나 공시 목적으로는 이렇게 depth까지는 안 가죠.
음. 네. 아.
근데 이제 실제로 내가 보고자 하는 목적으로 연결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디테일해야 됩니다.
어. 그렇죠. 음. 아, 이알피를 도입하는 게 결국 경영자가 내가 지금 얼마 벌고 있지? 근데 우리가 이익이 나고 있어?
<laughs> 네네, 네네.
어디서 이게 그거를 파악하려고, 그걸 빨리 파악하려고 이알피를 도입한 거 아닙니까?
맞, 맞, 맞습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group reporting이 마-, 마지막 파이널 프로세스까지 가, 관계, 가, 간이어도 연결이 되고 있는데 연결된 손익을 알아야죠. 경영자는 빨리빨리 실시간으로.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그 포인트가 결국 이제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 경영자 입장에서.
예, 그렇습니다.
음. 연결 결산, 연결 재무제표를 만드는 것은 모회사가 있을 거고 또 자회사, 계열사, 투자사 뭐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근데 과연 어떤 기준이 돼야지 이 연결 재무제표에 포함되는 건지 기초지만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거부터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아, 네네.
네.
모회사가 자회사를 이제 주식을 취득함으로써 이제 지배력을 갖게 되는데요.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연결 대상이라고 해서 종속법인으로 취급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는 유의미, 유의미한 영향력을 가진 이제 지분법 지배회사가 되는 겁니다.
어? 음. 자, 종속법하고 지분법이랑 어떻게 연결재무제표에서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그래서 네, 네. 아, 연결대상 종속법인의 경우에는 그 종속법인의 재무제표를 일단 모회사의 재무제표에다가 더하기, 합산을 하고요.
뭔가. 네. 어. 아.
물론 그 과정에서 이제 갭이라고 해서 회계 정책이 똑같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해외 법인인 경우, 미주 법인이면은 미국의 갭으로 이제 재무제표를 만들었을 거고, 본사는 이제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한국 법인이니까 그 경우에도 어, 원화 그룹 통화 금액이 일단 일치해야 되니까 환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갭을 일치시켜야 됩니다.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아이에프알에스 conversion이라는 걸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일단 재무제표를 더하고 거기서 쌍방 간에 또는 관계사 간에 내부 거래한 것들을 덜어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더하고 빼기를 하는 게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연결 종속법인에 대한 연결 회계 처리고요.
그러니까 모회사가 오십 퍼센트 이상 지분이 있을 때.
네네, 맞습니다.
네네. 자, 그 오십 퍼센트 언더일 때는요. 어.
이십에서 오십 사이로 있을 때이고요.
음.
이십보다 아래일 때 그냥 이제 주식만 갖고 있는 거고요.
네네. 예.
지분법 평가되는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고 하는 모회사의 자산 계정의 하나의 이제 숫자로 들어 있을 텐데, 그 자회, 지분법 자회사의 숫자가, 그 숫자에 대해서 이제 지분법 회-, 자회사가 이제 손익을 이제 영업 활동을 해서 돈을 벌어왔다라고 하면 그걸 이제 우리 지분만큼 그 저, 투자 주식에다가 가, 더해주는 방식으로, 가감을 해주는 방식으로 한 줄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될 때는 아까 같이 이제 복잡한 절차를 다 해야 되고 내부 거래 다 해야 되는 거고, 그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에 있는 계열사 같은 경우는 그 계열사에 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우리가 뭐 이십오 퍼센트 갖고 있다 하면 그 계열사가 뭐 백 원을 벌었다 하면 우리가 이십오 원이 어차피 우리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 그죠?
그렇죠, 그렇죠.
지분이 있으니까 그거만큼 우리 재무제표 그거를 반영시킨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심플한 거네요, 그거는 굉장히.
네네네.
어.
물론 이제 디, 디테일은 악마적인 게 있긴 하지만 어쨌든 큰 컨셉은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 오케이. 그것도 연결 재무제표인 거고.
네, 연결 결산 과정에서 종속기업하고 지분법 평가 모두 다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네. 기업이 연결 결산을 준비하고 수행할 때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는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디엑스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